자, 갑시다. 이번 판은 미드 르블랑이고 상대가 조이입니다. 아, 조이 근데 상대 진짜 까다롭긴 한데, 와, 자존심 싸움 봐라 이 미드. 서로 평타 한 대라도 더 때리겠다고.
내가 와서 놀랐나요?
이거 내쫓아 주셈. 죽지 말고.
날 믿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갑자기 3kill 먹고 오네. 에반데. 하나 먹고. 아, 다행이다. 다음 템은 마관신 바로 올리죠. 그리고 인장 하나 더 사자 그냥. 와, 근데 양피지랑 방출이 둘 다 떴어. 이거 어떻게 버티지 라인전? 이거 리신 올 수도 있으니까 딜교 시도하지 맙시다. 블루도 없어서 블루 있으면 가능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top nice. 블라디가 카밀 이기면은 그냥 끝까지 다 이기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안 맞아 이게? 뭐지? 이거 이게 안 맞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갱 타이밍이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집 가서 방출 하나 딱 사오고. 와, 근데 조이 초반에 킬 엄청 먹고 와서 첫 그 복귀부터가 템이 이거였는데 계속 잡다 보니까 그래도 계속 저 템이네요 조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로밍 갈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근데 보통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로밍으로 한번 성공한 사람들은 라인전에서 말리면은 계속 로밍 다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루덴 떠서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아, 이거 점멸 겁나 눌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궁 스턴 시간이 은근 길어서 안 써졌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주프를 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리신 용 같지는 않았겠지? 혹시 모르니까 갔을 수도 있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뭔 딜이야 이거? 방금? 이거 팔고 데케 뽑으면 데미지 자체는 진짜 잘 나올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저 빠졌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초시계는 사긴 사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해줘, 힐해줘.
전장의 화신.
아이고, 점화 써야 되네 이거. 이 정도면은 싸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이게 봐줘야겠다.
나이스. 이제 조냐 사면 돼. 와, 게임 진짜 많이 따라잡았다. 진짜 제일 차이가 뭐냐면 이 둘이 무리해서 라인 밀다가 죽으면은 아무리 그래도 5대3은 못 이기거든요. 까비. 오케이. 이걸로 막으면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설의
이번에 저쪽이 저희가 다 밀고 빠지면은 한 명씩 올 거예요. 그거를 자르는 방식으로 해봅시다. 이쪽 와리가리 하면서 각 잡아볼게요. 이지가 이쪽으로, 카밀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나이스. 이쪽에서 각 잡고 있어 볼게요. 아, 아깝다. 그래도 바로 먹었으니 이득이긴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내가 이를 못 맞춰서 그래. 이 맞췄으면 잡는 건데, 리신.
처치했습니다.
바로 그냥 점멸을 써버리네. 이거 bottom 타워 밉시다. 아이고, 죽었다. 이렇게 돼요, 카밀한테 물리면. 방금 보셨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밀 궁이 없으니까 할만할 것 같긴 한데. 나이스. 이겼다. 내 생각에 안 선 게, 그치. 블라디가 알아서 해주는데. 아, 이거 되게 합 좋다, 우리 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에. 아, 진짜 초반에 너무 고통받은 것만 아니면 괜찮은 판인데.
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네.
마무리.
아, 이겼다. 억제기나 깨야지.
진짜 이거 초반에 진짜 답도 없이 털릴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블라디가 잘 버티긴 했어. S 받았다. 딜량은 1등.